혼자 들르는 마음 세탁소. 오늘은 두 분이시네요. 혼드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맞춤 세탁하기 위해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리코더 vs 랩. 하나, 둘, 셋.
리코더. 아, 리코더는 일단 애들도 좋아하고 즐겁습니다. 제가 불고 있을 때 굉장히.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가져왔어요. 그래서 언제 불지 모르니까.
오. <laughs> 아, 더 늘었어, 더 늘었어.
잘 들었습니다.
아, 계속 늘고 있어.
어, 어.
어.
연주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막 율동도 하는 게 너무 화가 나.
아, 근데 너무 힘들어 이게.
말끝마다 붙여야 한다면 점점점 대 땀 흘림. 하나, 둘, 셋.
점점점.
땀, 땀, 땀! 늘어져. 읽고 있으면.
아, 읽고 있으면 늘어진다고요?
읽는 사람이 늘어져요. 근데 땀은 그래도 좀 약간 템포가 좀 빨라 보여.
아, 점점점은 처음에는 그냥 아저씨들 흉내 내려고 했어요.
안절부절하는 것 같고. 그리고 굳어지잖아.
근데 그게 굳어지고 실제로 아저씨가 되고.
어.
친구의 연인이 바람 피우는 장면을 목격했어요.
음.
친구한테 말해준다 vs 말하지 않는다.
말해준다.
말하지 않는다. 어?
어, 말해줘야지. 이건 결국은 알아요.
결국은 알게 됐는데 내가 왜, 내가 알려줄 필요가 있나?
나만 아니면 돼, 이건가요?
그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의 어떤 가정사, 연애사, 이거는 내가 모르는 굉장히 복잡 다단한 구조가 그 밑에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어, 섣불리.
그래가지고 섣불리 개입을 하지 않는다.
아, 맞아. 아, 근데 저는 이게 일단 의심스러운 부분이 발견이 됐어요.
음.
오해면 오해로 넘어가고 아니면 아니고 파헤쳐봐야지 한번.
음.
공공의 그걸 위해서는.
공익제보다?
그렇다.
<laughs> 그게 공익제보라고요?
사회를 밝게 만드는 일이다, 그게.
백수로 살면서 월 이백만 원 벌기 vs 내가 원하는 일 하며 돈 벌기. 하나, 둘, 셋.
원하는 일!
일 번! 아, 이거 또 갈렸어. 아니, 월 이백만 원씩 일 안 해도 주면 무조건 이거죠. 이거는 연금이잖아.
아니, 저는 그 하고 싶은 일을 그래도 했을 때 어떤 그 성취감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없잖아요.
아, 맞아. 그건 없어.
성취감이 되게 커. 뭔가 해냈을 때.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각자의 개성을 가진 두 분, 안 친하시군요. 본 세탁을 시작하겠습니다. 웹툰보다 유튜브가 더 돈이 되나요?
저는 더 도움이, 돈이 되죠. 웹툰 작가 할 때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막 잘 되지 않았어요. 인지도만 있고.
유명한 걸로 유명했어요?
맞아요. 유명한 걸로 유명해요.
주 작가님은 신과 함께로 빌딩을 샀단 얘기가 있던데요.
아니.
안 샀는데요? <laughs> 아, 안 샀어요.
모르지.
빌딩 없습니다.
남몰래 샀을지도 모르지.
빌딩은 기안팔사가 있고 저는 없어요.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은 그 유튜브 수익이 웹툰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안 하니까 그렇지.
본격적으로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 왜냐면은 그게 약간 호랑이 등에 올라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마음대로 못 내려와.
그럼 지금 이말년 작가님은 호랑이 등에 타 있단 얘긴가요?
아, 전 제대로 타고 있죠.
완전 탔죠.
백예린 씨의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은 아닐 거야 커버 영상의 댓글이 재미있는 게 많던데 혹시 보셨나요?
예.
예.
그럼 누구 잘못인데 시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백예린 씨와 원만하게 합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표정 월클인 척 하지 말라고 크크. 인간이 된 칸초와 한국말 배운 지 사 개월 된 아랍인. 보셨나요?
예, 봤습니다.
봤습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윈윈이 아닌가. 저희 걸 보고 나서 귀를 씻으려고 백예린님 원곡을 들으러 간대요.
<laughs> 윈윈이야.
조회수가 두 배가 나온대요. 백예린님.
그 말하는 모습이 되게 월클인 척 하고 있어 지금. 우리 때문에 지금 윈윈이 됐다.
윈윈 아닌가 이게?
여러 가지 이슈된 영상이 있는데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나요?
저는 만화 그릴 때는 댓글 중에 얼마 전에 이제 가족을 보내신 분이 아, 저희 뭐 아버지도 저렇게 좋은 변호사를 만났겠죠?
어.
이런 글이 딱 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그때 막 아, 거, 그래서 위로를 받으셨겠죠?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말년 작가님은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나요?
재미없다.
재미없다가 많았고 퇴물이다? 퇴물이다가 좀 최근에 많았던 거야.
아, 아니, 아, 왜 그래요? <laughs> 내가, 내가 미안해지잖아, 그러면.
아, 왜, 왜?
이 영상 댓글엔 어떤 댓글이 달릴 것 같으세요?
그게, 그게 너무 화나. 주호민 재미없다. <laughs> 네?
이말년 머리 진짜 많이 줄었다. 숱 줄었다. 요, 요런 거 나올 것 같은데?
주호민 작가님은 탈모로 유머짤 생성 중인데 기분 나쁘진 않나요?
딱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뭐죠?
화는 안 나.
음.
근데 짜증은 나. 실제로 재미없는 <laughs> 대머리 댓글은 지워요. 차단형을 내리잖아.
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돼요. 웃기면 무례해도 돼요. 그리고 예의가 바르면 안 웃겨도 돼요. 근데 무례하고 <laughs> 안 웃기면은 삭제돼요.
삭제돼.
좋은 가이드라인 감사합니다. 앞으론 생각해서 달게요.
<laughs> 너였니?
아,
상대방 vs 나. 하나, 둘, 셋.
나지.
이말년이죠.
왜냐면 저는 누구랑 붙여놓든 저를 꼽아요, 원래. 옛날에 그 풍형하고 같이 할 때도 나를 꼽았어.
와. 아니, 인정하는데 겸손이 없네?
야, 형도 형 하지, 그러면? <laughs> 형도 형 하면 되잖아.
아니, 그 수염이 없다면 해볼 만하다.
아, 여기
수염 없으면 해볼 만합니다.
턱살 가리개?
네.
주호민 작가님, 이태원 클라스의 김다미 씨와 닮았단 말이 있어요.
미묘한 각도가 있어서 그래.
미묘한 각도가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조금 닮아 보이는 각도가 있는데, 그리고
김다미 씨께 심심한 사죄의 말씀 드립니다.
예, 사죄 드리고, 그리고 말은 바로 해야 되는 게 제가 김다미님을 닮은 게 아니고 김다미님이 저를, 아니 제가 먼저 태어났는데
이게 이거 이 말 하는 것 자체가 아저씨야.
이말년 작가님은 닮은 사람 없나요?
중국에 있어요.
아,
부대룡님이라고 중국 배우 똑같이 생긴 분이 있어요. 그 친딸도 구별을 못했습니다.
아하하. 마음 세탁이 완료되었어요.
어 벌써?
두 명분이라 세탁물의 크기가 크네요. 하지만 그랑대는 문제 없죠. 헹굼 단계로 바로 넘어갑니다.
어, 좋네요.
서로의 단점을 설명해 주세요.
단점은 어떤 장기적인 컨텐츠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하기 싫어지면 바로 그만둔다는 얘기거든요.
이말년 작가님이 생각하는 주호민 작가님의 단점은 뭔가요?
딱 하나. 쓰레기를 쑤셔박아놔요. <laughs> 눈에 보이는 홈에다가 드-, 넣어놔요.
아니 저는 그 휴지심 있잖아요.
삭제. 네. 네.
못 참겠어요.
너무 혐오스러워. 그거 나 진짜 너 거기다 넣어요?
거기다 넣어, 거기다 넣어. 일단 넣어.
아!
간이 휴지통으로?
극혐.
진짜 극혐이에요.
아니 안 그러면 왜 이렇게 생겼는데 막아놔, 막아놓지.
극혐. 이렇게 서로를 잘 아는 두 분 싸운 적은 없나요?
싸운 적이 없습니다.
놀랍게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얘가 나보다 이건 더 낫다 싶은 것이 있나요?
일단 여행 갈 때 계획 짜는 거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그때 투어가 뭐였죠?
빡빡 투어요. 다른 뜻이 아니고 일정이 빡빡해서
진짜 빡빡해. 십 분 간격으로 뭐 해야 되는지가 정해져 있어요.
뭘 먹어야 되는지 다 정해져 있어요.
진짜 다른 뜻은 없나요? 빡빡 투어.
중의적이죠?
빡빡 투어.
그만해!
이말년 씬 어떠세요?
저는 일단 계획을 잘 안 해요. 여행 갈 때. 그냥 대충 생각해요.
음,
두 분 최고의 여행 메이트네요.
너무 편해요. 진짜 이 형하고 가면 진짜 빡빡하게 짜서.
저도 좋아요. 같이 가면은 되게 항상 웃긴 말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그리고 또 저를 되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가면서 와 이걸 또, 또 빡빡하게 이렇게 짰네. 이거를 제가 한 시간에 한 번꼴로 합니다. 그러면은 기분 좋아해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어, 인정, 인정 욕구.
만화 왜 그려요? 만화 왜 그립니까?
빡빡.
재밌어 하는 거.
재밌다는 말 들으려고
어.
빡빡.
빡빡하게 왜 짜냐면은
아, 이거, 이 기계 <laughs> 이거.
빡빡. 그럼 서로 고마웠던 순간은 어떤 순간인가요?
지금처럼 이렇게 친해진 게 저희 작업실에 이제 만화를 그리러 들어오시면서부터 이제 막 이것저것 많이 같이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는 사실 제가 되게 쳇바퀴 같이 만화만 그리고 있었어요. 좀 약간 의욕이 상실된 상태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재밌는 것 같이 하게 되면서 되게 즐거워졌어요, 많이.
세이비어. 구원자예요, 구원자.
아니, 그거는 <laughs> 아, 구원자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아하하.
어.
음, 그 평생에 걸쳐서 갚아야 돼요.
<laughs>
친구는 제이의 자기 자신이라고 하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을 땐 서로를 지그시 쳐다봐 주세요. 더 가까이 가서 쳐다봐 주세요.
아, 더 가까이?
잠깐만요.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뽀뽀하세요.
<laughs>
세탁을 마칩니다.